민트라는 것은 우리 터키옥색 생각하시면 돼요.
네, 터키 옥색.
그죠? 민트가 약간 지금 터키옥색과 비슷하죠?
네.
터키옥색이란 것은 한마디로 삼차색이에요.
아,
그 안에 뭐뭐 들어있어요, 지금?
흰색, 녹색, 파란색.
어, 음, 그쵸?
음,
이게 노란색도 들어가 있죠, 초록에는.
예, 그 노랑 얘기하려 했는데. <laughs> 아, 무슨 세 가지 얘기를 했어.
어, 이래서, 음, 이래서 이 터키 옥색은 굉장히 심오한 색깔이 오묘하고요. 굉장히 좋은 컬러예요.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해요.
나도 이 색깔 좋아해.
음, 좋아하고요. 여기서 내가 지금 동영상에서 빗속으로 쓸 수는 없지만 표준말로 한번 해볼게요.
네.
민트, 즉 터키 옥색은요, 초록이 들어가 있어요.
음,
초록이 들어가 있다 보니 가슴의 것을 표현하는 마음이 있죠. 소통이 있죠.
음,
그리고 노랑이 있어서 똑똑하죠. 이성적이죠. 지성적이죠.
음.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은 이 터키 옥색은 어, 저희가 말한 스님의 컬러라 그래요.
음,
호루스에 보면 스님 카드가 있죠. 그 카드가 옷을 뭐 입고 있는지 아세요? 이거 입고 있어요. 터키 옥색을 입고 있고, 요즘 우리 어, 예능 유명한 거 뭐 있어요? 전참시?
음,
참, 참시에.
그거 보시면 배경이 이 색깔이에요.
배경?
그쵸? 근데 그 안에 나오는 출연진들을 한번 보세요.
음,
유명한 사람? 빵빵한 사람? 아니에요.
음,
한 번쯤 자기들이 실패를 거듭해서 다시 나와서 그것을 승화시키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실패를 다시 올려서 굉장히 즐겁게 사는 그런 연예인들이 많아요. 이해되셨나요?
네.
그리고 우리가 예능을 보면서 가슴 뭉클하다는 표현을 잘 안 하죠. 근데 전참시를 보면 가슴이 뭉클함이 느껴져요. 한 번씩. 이, 혹시 그런 느낌 가지신 적 있어요?
네.
이게 이 연예인들이 아픈 사연, 예를 들어서 박성광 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소심한 성격이잖아요. 그런데 그 매니저를 만남으로 인해서 굉장히 좋아지고 있었죠. 그리고 이영자 씨 매니저 봐봐요. 사람과의 사람과의 관계에서 서로가 뭘 하고 있어요? 마음의 소통을 하고 있는 컬러예요. 쉽게 말을 하면. 그리고 터키 옥색은 돌고래 생각하시면 돼요. 이 돌고래들이 주파수가 굉장하죠.
아,
굉장히 멀리 나갑니다. 예를 들어서 남태평양에서 여보 하고 불러요.
아,
그럼 북태평양에서 네 여보 교감이 돼요. 멀리 있어도 떨어져 있어도 교감할 수 있는 컬러가 터키 옥색이에요. 이해되셨죠? 그러면 우리는 터키 옥색이 연인이나 사업이나 이런 쪽에서 컬러 출연을 한다면 어떻게 봐야 될까요? 좋은 행운의 색이다.
좋은 대운자.
그리고 옥이 굉장히 우리한테는 선물 같은 존재죠.
아.
부적 같은 존재예요. 그러다 보니 터키 옥색이 출연하거나 이럴 때는 굉장히 많이 좋게 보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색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또한 아까 제가 말한 이 동영상에서 담을 수 없는 무슨 무슨 살 있었죠?